전농동교회 소그룹 전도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주제가 찬미 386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부른 다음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하나님의 언약하심 진실하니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실물교훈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채우시는 주님이라는 제목 아래 오늘은 그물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와 듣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농동교회 소그룹 전도회 실물교훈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채우시는 주님 이라는 제목 아래 함께 은혜를 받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그물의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7절부터 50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그물을 던지는 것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물을 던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잡히지 않습니다. 던지면 좋은 것도 잡히기도 하지만 좋지 못한 것이 잡힐 때도 있습니다. 교회에도 좋은 사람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완수해야 합니다. 그 결과 심판에 대해서는 우리 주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 안에는 참된 신자도 있지만 거짓 신자들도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을 통하여 진리의 말씀이 비방거리가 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잘못하면 거짓 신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로 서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듣는 참 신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물에 잡힌 좋은 물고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다니는 많은 거짓 신자들로 인해서 교회와 복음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세상의 사람들이 교회를 비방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개독교라고 부르기도 한 것입니다. 말만 교인이라고 이야기하지 전혀 교인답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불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믿는 성령의 지도를 받지 않으면 언행이 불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신앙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인하여 신앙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만 있기만 하면 모두 안전할 것이라고 모든 것을 간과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교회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물에 있는 잘못된 물고기가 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미래의 휘장을 걷어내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의 지위가 높기 때문에, 목사이기 때문에, 장로이기 때문에, 집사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품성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게 될 것입니다. 가라지와 그물의 비유는 다 같이 악인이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밀과 가라지는 추수 때까지 같이 자라는 것처럼 좋은 물고기와 못된 물고기는 마지막 분류를 받기 위하여 언덕에 올려집니다. 좋은 물고기는 걸러내져서 팔리지만 나쁜 물고기는 버려집니다. 여러분과 저는 좋은 물고기들이 되길 바랍니다. 심판이 결정된 다음에는 회개한다고 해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미 기한이 지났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사업이 마쳐지면 악인과 의인의 불리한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운명은 결정이 나버렸습니다. 주님께서 성전에서 그 전에서 일어나시면, 이미 나오시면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그렇기 전에 여러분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 내어놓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에스겔서 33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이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회개하기를 끊임없이 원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은혜의 시기가 맞춰가고 있다고, 하나님의 생명의 선물을 받으라고 끊임없이 탄원하십니다. 성령의 이런 탄원을 거절한 사람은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아직 그리스도를 믿지 못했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의 초청에 응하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죄를 버리지 않는 자들은 그 죄로 인하여 멸절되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탄원을 거절하면 멸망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간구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은혜 시기가 마치기 전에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털어놓고 회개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용서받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 하늘에서 모두 함께 만나시는 모든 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물에 잡힌 좋은 물고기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끊임없이 우리 마음속에 간구하시는, 회개하라고 탄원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셔서 우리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모두 주님 앞에 털어놓고 용서받아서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